건설 중인 사실이 우리 정부 당국에 포착되었습니다. 이달 초 북한군이 군사 분계선을 넘어와 우리 군의 경고 사격에 응했던 사건도 이번 공사와 관련이 있지 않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김경수 기자가 보도했습니다. 북한의 장벽 건설은 현재 휴전선 동쪽과 서쪽 중간 지점에서 동시에 진행 중입니다. 북측 지역에는 인력과 장비가 투입되어 장벽 건설 작업이 진행되고 있으며 이러한 활동이 우리의 감시 자산에 포착됐다고 정부 관계자가 밝혔습니다. 또한 북한 내부와 장벽을 잇는 전술도로 건설도 포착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달 초 북한군이 수십 명이 군사 분계선을 넘어와 우리 군의 경고 사격에 응했던 사건 역시 이번 장벽 공사와 무관하지 않은 것으로 정부 당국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올해 초에는 경선 동해선 도로에 지뢰를 설치하고 삼월에는 가로등을 철거하며 사월부터는 군사 분계선 북측에도 지뢰 매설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지난 일월 시정연설에서 경지역의 모든 북남 조건들을 저희 분리시키기 위한 단계별 조치를 해왔습니다. 그는 지금까지도 지속적으로 다양한 형태의 도발을 해왔으며 우리 군은 이에 대비하여 확고한 정신적 및 군사적 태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북한은 지난 일월 최고인민회의를 통해 남북회담과 교류협력 업무를 해온 조국 평화통일위원회 등 대남기구를 폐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에 따르면 김경수 기자는 휴전선 장벽 건설은 사실상의 국경선이라는 해석이 나오는데 그 움직임의 이유가 무엇인지, 북한은 왜 이런 움직임을 보이는 걸까요? 처음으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남북관계를 적대적인 국가 간 관계로 규정한 것과 관련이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일월, 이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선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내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이월 초 고려제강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월 초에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일 점 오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